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자, 더불어민주당의 사선 의원 서영교, 정치 생명이 끊길 수도 있겠습니다. 이대로 가게 되면은 서영교 의원, 그야말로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인물인데요. 서울 중랑구 갑에서 내리 사선을 했다. 이화여대 총학생회장 출신이죠. 운동권이죠. 운동권. 소위 말하는 386, 똥86, 바로 그 운동권 출신입니다. 이 서영교는요, 경상북도 상주가 고향인데요. TK 출신 중에 이제 이 여성 정치인으로서 좌파 운동권화되어 있는 인물이 두 명이 있죠. 한 명은 추미애, 이 한 명은 또 여기 서영교입니다. 추미애는 육선 의원이 됐죠. 추미애가 말이죠, 우리나라 최초로 여성 의원으로서는 5선 의원이 됐고, 그것도 6선 의원이 됐습니다. 그게 다 최초 기록이라고 하네요. 그 뒤를 지금 나경원 의원이 지금 쫓고 있고, 그 뒤를 서울에서 계속 이제 이렇게 당선이 되면서 이 서영교가 그 뒤를 쫓고 있습니다. 그 정치적으로는 솔직히 말해서 성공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세속적인 잣대 기준으로는 성공했다. 뭐 어쨌거나 이화여대 운동권 출신으로서 뭐 경력도 지금 상당히 되었고, 그리고 출마해가지고 떨어진 적이 한 번도 없어요. 2012년, 2016년, 2020년, 2024년 내리 19대부터 22대까지 1위를 했습니다. 전부 서울 중랑구 갑입니다. 보면은요, 처음에 될 때는 40.91%, 두 번째 될 때는 54.15%, 그리고 논란이 많았던 4.15 총선 때는 57.76%, 그리고 4.10 지난 총선도 논란이 많았죠. 자, 61.92%로 4선이 됐습니다. 이대로 가게 되면 추미애를 뒤쫓는 상태에서 추미애를 밀어내고 그 자리를 차지할 것으로, 그리고 여성 의원으로서 그쪽 이제 민주당 진영에서 당대표까지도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인물이다. 여기도 사실 그쪽 이제 개딸들로부터 혹은 저쪽 야권, 지금 여권이 됐죠. 민주당 지지층으로부터 강성 지지층이라 그러죠. 그런 약간의 팬덤을 갖고 있습니다. 남자로는 정청래하고 비교하면 되겠죠. 정청래는 지금 5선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4선이 되어 있지만 둘이 또 굉장히 친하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민주당은 어떻게 보면 운동권 강성 그룹들이 완전히 장악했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이 사람들의 이 질, 수준, 클래스가 굉장히 저렴하다, 사나운 어떤 그런 투사형이라고 할까요? 좋게 말하면 투사형이고 양아치, 조폭, 깡패 이런 것들이 지금 당의 간판 혹은 중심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대통령이 된 이재명부터 당대표가 된 정청래, 그리고 여기 지금 행동대장 같은 이 서영교, 흔히 기차 화통 삶아 먹었나 할 정도로 목소리가 커가지고 기차 화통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데, 그거보다는 돼지 멱다는 소리가 맞습니다. 돼지 멱다는 소리 이렇게 말해주세요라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자, 이 서영교 하면 눈에 가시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애국 보수 자유 우파가 볼 때는 대표적인 혐오스러운 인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남자로는 양문석, 여자로는 서영교입니다. 돼지 멱다는 소리 말이죠. 너무나 시끄러워요. 발언할 때 보면. 근데 제대로 된 공부, 예의, 인성 이런 것들이 함양되지 않았다라고 봐야 되죠. 양문석이는 요즘 조용한데 말이죠. 자신이 지금 목이 지금 간당간당하죠. 지금 1심에서 당선 무효형 선고가 됐고요. 이제 조만간 양문석도 날아갈 겁니다. 그 이제 뒤를 쫓는 인물이 서영교다, 이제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서영교 관련된 뉴스가 제법 나오는데요. 평소에는 뉴스가 그렇게 많지 않는데 꼭 이렇게 돼지 멱다는 소리로 크게 소리 지르고 나면 뉴스가 조금 되는 인물이죠. 근데 이 서영교 관련해서 지금 나와 있는 뉴스들을 쭉 보게 되면요. 조희대 회동설 제기한 유튜버 서영교 녹취 턴 뒤 출처 물었다. 이게 충격적입니다. 이걸 국회에서 폭로할 때 국회의원은 면책특권이 있잖아요. 그렇다면 당연히 자기 스스로 막중한 책임을 의식하고 그 팩트 체크를 해봐야 되거든요. 다짜고짜 되고 말고 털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게 일제히 우리 언론에서 기사화됐었죠. 일단 털고 본다. 그 AI 음성이잖아요. 그게 조희대, 그리고 정상명 전 검찰총장, 그리고 김건희 여사의 모친의 측근인 누구, 뭐 이런 사람들, 거기 이제 한덕수까지 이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같이 있었다라는 것도 말이 안 되는데 상상이 안 되잖아요. 거기서 뭔가 쑥덕쑥덕 뭐 무슨 공모를 했다? 이재명 재판이 대법원으로 올라오면 그대로 끝내주겠다. 지금 민주당이 지금 정치 어떤 그런 쟁점을 만들고 거대한 싸움을 지금 하고 있죠. 나라 전체를 완전 정쟁의 도가니로 몰아넣고 있는데 지금 현 시점에서 가장 큰 이슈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되겠죠. 그러면서 결론은요, 조희대가 아니에요. 결론은 지금 이재명 관련한 재판으로도 볼 수도 있는 윤석열 대통령의 재판, 그 내란 재판 있잖아요. 직위원 판사입니다. 저들이 노리는 것은 직위원 판사를 믿지 못하는 거야. 직위원 판사를 아웃시키지 않으면 조희대를 끌어내리겠다 이거거든요. 그 과정에서 등장한 게 바로 이런 공작들입니다. 열린 공감TV가 그 유튜브 채널에서 그냥 대고 말고 그냥 질러댄 겁니다. 자기들도 그랬어요. 이거는 사실로 확인된 것이 아니다. 믿고 말고는 당신들이 알아서 할 일이다. 믿거나 말거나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이런 주장이 있다라는 걸 뭐 카드라는 식으로 유비통신을 들고 와가지고 그걸 AI 음성이라고 말도 하지 않고 지금 털어버린 겁니다. 그냥. 그걸 그냥 누군가 받아가지고 이거 <clears throat> 서영교에게 이제 패스했죠. 서영교가 그걸 보자마자 아, 내가 그냥 대박 친다. 내가 그냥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면서 그냥 국회에 가가지고 마구 질러댄 겁니다. 이제 그게 일파만파 나중에 이게 AI 음성이다라는 게 알려지고 전체적으로 이 전후 맥락이 완전 정치 선동이다라는 게 드러나자 민주당에서 지금 발을 빼고 있죠. 민주당 이제 원내대표 같은 경우에는 김병기입니까? 이걸 최초 발설한 사람이 책임을 져라, 해명을 하라라고 지금 압박을 하고 있죠. 그러자 지금 궁지 몰린 게 바로 이 서영교입니다. 여기에 등장한 인물이 서영교, 부성찬 이런 인간들이죠. 마치 사실인 것처럼 그런 식으로 공작을 지금 합당화하고 당연시하면서 지금도 사과를 안 하고 있어요. 오히려 일을 더 키우려고 지금 이들이 설치고 있더라고요. 만일에 특검에서 이런 것을 수사한다 그러면은 가서 뭐 어떻게 하겠다라든가, 그리고 진짜인지 아닌지는 뭐 한번 따져보자. 뭐 청문회도 지금 열 기시입니다. 조희대 청문회는 벌써 이제 확정이 돼 있잖아요. 전대미문의 대사건입니다. 그거는 또 워낙 사건이 크기 때문에 또 별도로 다른 시간에 언급을 할 필요가 있는데, 조희대 대법원장과 거기 대법관 다수 여러 명 불러가지고 무슨 청문회를 한다 그러죠. 조희대 대법원장이 과연 나갈지 안 나갈 것으로 봅니다. 저는 안 나설 때 이들이 그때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 강제로 구인할 수 있는 어떤 힘이 있으면 그렇게 할 겁니다. 법을 만들어서라도 거짓을 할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들은 지금요, 박균택이라는 인물이 있죠. 변호사 출신 아닙니까? 최근에 이런 말도 하더라고요. 대통령도 끌어내리는데 조희대 따위가 뭐라고, 대법원장 따위가 뭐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 같더라고. 와, 정말 이들의 그 민주의식이라는 것은요, 그야말로 안면 화장용입니다. 그들의 정치를 정당화하기 위한 수단으로서만 민주주의지 절대로 민주화 세력이 아닙니다. 저들은요. 그야말로 내로남불, 주댕이로만 짓거리는 민주, 뭐 평화 이런 거라고 봐야죠. 자, 어쨌거나 이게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유튜버 그 정천수죠. 정천수. 이 사람이 지난 5월 10일 열린 공감TV 방송에서 취재 첩보 시간도 꽤 된 겁니다. 5월 10일이면 벌써 언제입니까? 약 4개월 전이었잖아요. 이 묵은 이슈였는데 취재 첩보원이 제보라며 음성을 공개했었죠. 음성 속 인물은 내가 이야기를 들었는데 항상 이런 식입니다. 법에서 빠져나가기 위해서 카드라를 자꾸 반복하는 겁니다. 이 카드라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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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가면서 진짜처럼 만들어버리는 거죠. 3인 성호입니다. 전부 호랑이가 없는데도 호랑이다 하면 딱 호랑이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되는 겁니다. 4월 4일 윤석열 탄핵 선고가 끝나고 조희대 정상명 전 검찰총장, 김충식 김건희 여사 모친의 측근, 한덕수 전 국무총리 4명이 만나서 점심을 먹었다. 그 자리에서 조희대가 이재명 사건 대법원에 올라오면 알아서 처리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다. 이 회동을 거쳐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사건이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됐다. 이례적으로 속전속결로 끝났다. 그건 조희대의 작품이다. 이렇게 공모를 했다. 공작을 했다. 이거잖아요. 음? 근데 이거는 그 후에 제가 지금 중언부언하지 않습니다. 그냥 끝나버린 겁니다. 그냥 이게 구라다라는 것이 이제 완전히 이제 들통이 나면서 이제 이 코너 몰린 게 이제 서영교인데, 그래서 이들이 코너에 몰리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꼬리를 내리고 예외적으로 사과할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대부분은 더 내뱉자라는 식으로 나옵니다. 이 서영교가 지금 그런 식이죠. 지금 최근에 나와 있는 서영교 관련 그 언론사 헤드라인을 쭉 보게 되면요. 네, 일단 이런 것도 있습니다. 서영교, 조희대와 윤 대통령 관련 회동 그 제보자는 현역 국회의원이다. 이게 또 일파만파입니다. 이게 거짓말이 거짓말을 낳는다 그러잖아요. 근데 이 현역 국회의원이 누군지 자신이 지금 현재 특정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전후 관계를 또 파악을 해봐야 되고, 좀 따져봐야 되겠죠. 사실 관계를 추궁하게 되면은 또 엄청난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게 드러날 겁니다. 자신이 전달받은 제보와 열린 공감TV 방송 내용이 맥락상 유사하고 의혹의 출처가 구여권 고위직 관계자. 구여권이니까 현재 국민의힘 쪽의 의원이겠네요. 국민의힘 쪽 의원. 자, 이거는 진짜 중대한 어떤 국면입니다. 이거는 명예훼손이 될 수도 있거든요. 국민의힘 전체를 사기의 대상, 공작의 대상으로 몰아간 심각한 중대 범죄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요, 다른 기사 내용이 없어요. 대부분 밑도 끝도 없는 이야기입니다. 화살을 자기가 지금 급당황 상태에서 위험하다 생각되니까 국민의힘 쪽으로 그냥 돌을 던져버린 겁니다. 구여권 어떤 정치인인데 현역 의원이다. 그럼 지금 국민의힘 107명 의원 중에 한 명이라는 이야기잖아요. 그 중에서도 전혀 아닌 사람도 있겠지만 약간 의심 가는 사람들도 있긴 있죠. 그러나 이 말, 서영교의 이 말 신뢰성이 전혀 없습니다. 이제 이런 어떤 최근 뉴스가 있고요. 그리고 경찰 AI 녹취 조작 의혹 서영교 의원 등 고발 4건 접수했다. 접수받고 있다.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서영교도 한번 된통 법의 무서움, 지엄함을 한번 경험해야 됩니다. 맛볼 때가 됐습니다. 서영교만큼은 이번에 완전히 코너로 몰아가지고 정치 생명을 끊어야 되겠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경찰이 조희대 한덕수 회동 녹음 파일 조작 의혹 관련해서 서영교와 그 밖의 관계자들에 대한 시민단체의 고발장을 4건 접수했다라고 지금 밝히고 있고요. 그리고 경찰이 이 사건을 공공범죄수사대에 배당을 했습니다. 이례적으로 신속하게 배당을 했습니다. 서영교가 말이죠. 지금은 여권이고 그래서 힘이 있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뭐 그럭저럭 이렇게 면피하지 않겠나, 모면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지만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내년에 지방선거도 있고 지금 민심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시범 케이스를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이 경찰이 수사를 진짜로 할 수도 있다니까요. 과거 추미애 때 드루킹 사건이 그 수사가 되면서 난리가 났던 것처럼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이거는 너무도 명백한 거짓말이기 때문에 자충수가 되는 거죠. 원래 좌파는 자충수로 망하고요. 보수 쪽은 분열로 망한다 그랬죠. 자, 어쨌거나 서영교, 부성찬 등에 대한 허위사실 적시에 의한 허위사실입니다. 명예훼손 등 혐의 고발 사건입니다. 요 두 사람, 부성찬, 서영교, 부성찬은 이번에 반드시 법에 준엄한 심판을 받아야 됩니다. 이들이 이번에 떠들어댄 엉터리 같은 그런 어떤 선동은 도저히 이제 묵과할 수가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특히나 이 서영교는요, 과거 7년, 2025년입니다. 2025년 9월 19일자 기사를 보게 되면요, 4년 전에 조희대 가짜뉴스 논란을 일으킨 이 서영교가 4년 전에 가짜뉴스 유포 시 징역 7년에 처한다라는 처벌법을 발의한 그야말로 내로남불, 위선적인 모순된 인간입니다.
그런 인간이 이번에 국회에서 이런 녹취록을 털어놓고 엄청난 어떤 국민을 상대로 이 사기를 쳤다라고 해야 되겠죠. 이 특권 백화점 6관왕 서영교로 불리는데요. 딸 인턴으로 채용해가지고 논란을 일으켰던 인물이고, 보좌관의 후원금을 500만 원씩 여러 번에 걸쳐서 한도에까지 뭐 6번입니까? 5, 6, 30, 3천만 원 후원금을 다시 받아낸 그런 인물로도 유명하고요. 논문 표절로도 이게 또 이제 부끄러운 어떤 그런 민낯을 드러낸 바 있고, 동생을 5급 비서관으로 채용해가지고 난리를 쳤고, 오빠를 회계 책임자로 이렇게 채용해가지고 여기도 엄청난 어떤 가족 전체가 비리의 백화점처럼 그렇게 된 인간이죠. 가장 문제가 된 게 바로 남편이 변호사인데 검판사 회식에 동석을 시켰다. 이게 그 당시에는 서영교가, 국회의원인 서영교가 중간에서 다리를 놔가지고 그런 식으로 협잡지를 꾸몄다, 뭐 그러니까 부추겼다 이렇게 알려졌는데, 그것 때문에 민주당에서 이 서영교를 잘랐습니다. 서영교를 출당 조치시켰습니다. 너무도 논란이 커가지고 도저히 국회의원의 윤리관으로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그래서 나중에 이걸 아웃시켰거든요. 그런데 이게 나중에 그 보도 자체가 잘못됐다라는 그런 식으로 또 나중에 어떻게 뒤집어가지고 다시 민주당에 입당을 했던 케이스죠. 자, 서영교 관련 비판 및 논란은 이것 말고도 많습니다. 정리된 걸 보게 되면 제가 그 이야기했던 그 외에도요, 인건비 예산을 개인 후원금으로 전용했다라는 논란이 있고요. 딸을 로스쿨 입학시킨 특혜 논란이 또 있는 인물입니다. 아까 그 논문 표절 논란 그거는 석사 논문이고요. 그리고 50대 친오빠를 공기업에 취업시킨 그런 논란이 있고요. 허위사실 공표에 따른 선거법 위반 의혹이 있었는데 이건 최종 무죄가 됐다 그러죠. 그리고 재판 청탁 논란, 요게 바로 검판사 회식 관련해가지고 거기 남편인 변호사인 남편을 거기다가 합석을 시켰다. 요거 같고요. 군 장병 팬티 예산 삭감 거짓말 해가지고 이 논란이 일었고요. 예, 여기는 뭐 완전히 그냥 뻔뻔하게 거짓말을 입에 달고 합니다. 아주 뭐 경험자입니다. 계속해서 거짓말에 거짓말. 이태원 압사 사고 화이팅 발언 논란 이런 것도 있고요. 이태원 압사 사고가 그들에게 있어서는 엄청난 정치적 어떤 그런 힘이 됐겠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이런 작자가 대통령이라고 이런 발언을 해서 논란을 일으킨 인물인데, 그 논란을 또 하나 이제 이번에 추가한 게 조희대 한덕수 회동 의혹 이겁니다. 자, 어쨌거나 이런 논란이 수그러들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미 수사가 진행된 것이기 때문에 이 서영교는 이번 사선을 끝으로 다시는 정치 못하도록 아웃되도록, 그리고 이번 임기도 네 번째 국회의원 이 임기도 계속해서 이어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야지만 이 나라가 제대로 된 정상적인 나라다, 정의가 구현되는 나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이 정도 하겠습니다. 누리PD 김준희였습니다.